나오지 않게 해.
안녕하세요.
<laughs> 세 번째.
이렇게 이 빵을 만들 거고요. 뒤에 설명서가 있어요. 네.
이제 동글동글하게 해.
엄마 다른 모양도 만들어도 되는 거죠? 다른 모양.
다른 모양으로 하면 어떻게 나올지 한번 해보든지.
<laughs>
나 똥 모양 했었는데.
아, 이걸로?
어,
나 하트 모양 할 거야. 아, 우리 하트 모양도 했었잖아.
맞아.
하트 모양 완전 똥 모양을 했었. 모르겠고, 아무튼 하트 모양을 일단 만들어보자. 하트 모양. 응, 다시 만들자. 저는 이번에 똥 모양을 만들 거야. 똥 모양.
에바야. <laughs> 난 무슨 모양 만들지?
근데 유튜브에 이거 올릴 건데 이제 댓글 보기 좀 귀찮은. 아, 언니 하지 마.
이게 아니라.
그래서 그래?
아니. 그렇게 해, 이거. 이렇게 해가지고 만드는. 이렇게.
알았어. 이렇게 먼저 길쭉하게 하고요. 아,
난 컵 만들 거야, 컵.
완전 엄청 길쭉하게.
여기다가 우유 따라와가지고 그거까지 같이 마시면.
예원아, 거기 누가 깨끗하다고 했어?
<laughs>
자, 이렇게 하고 이렇게 이렇게
자, 난 피자 만드는 거.
똥 모양, 똥 모양, 똥 모양. 엄마 똥 모양 완성했어요.
어?
이번엔 제가 별 모양을 만들어 볼게요. 먼저 동그랗게 해주세요.
그 얼리지 마라.
동그랗게.
장난이야.
올 건데.
거기다가 하지 마요, 예원이. 손에다가 해, 이렇게.
이렇게 하고 이제 이걸 살짝 눌러주세요. 살짝. 이렇게 뾰족하게 이렇게 동그랗게 하고 살짝 누르고 이렇게 세모나게 조금이에요.
너무 크면 안 돼요.
나 엄청 작은데.
요만하게 하세요. 아, 언니 보세요.
자, 완성되면 보여드릴게요. 예. 별이 어려워요, 완전. 아! 실패. 실패.
도전 실패.
이상해. 잠깐만요. 잠깐만. 달고나 뽑기 하는 거 있지? 그거 속기만 있잖아. 그거.
아, 달고나 뽑기 하는 거였나? 언니 달고나 뽑기 꺼내봐. 병아리 모양하게. 자, 아니 그 병아리 모양 집게, 그 집게로.
그걸 왜 해? 에? 아. 배 아파네.
엄마 피 안 된단 말이야.
아니야, 의사 대줬잖아.
응. 나 이거 언니가 잠깐 찍은 거예요. 이게 제 거고. 아니 저런 거예요. 예, 쓰러질 지금. 이제 자 올라. 자, 요거를 반죽을 더 갖고 와서
과자도 만들어야겠다.
<laughs> 무슨 모양 과자? 이렇게
바삭하게.
이렇게 동그랗게 해주시고요. 아, 그 밀대 같은 거 있었으면 좋겠다. 이렇게. 그리고 요거 이 틀 병아리 모양 틀로 이게 꼭 찍어줘. 완전 세게.
이게 뭐야, 납작하게.
요거를 잡고 요거를 떼요.
과자예요. 포테이토 칩.
네.
어,
안 잡고 하면 이상하게 될 수도 있어요.
어,
완성. 완전 예쁘게 됐죠. 엄마 완전 잘했죠.
음,
아, 이거 엄마 왜 다 동그라미를 만들어요? 이제 돌리러 갔어요.
엄마 먼저 돌릴 거야.
어?
잠깐만요. 요거 하나 넣어주세요.
자, 이걸. 맞다. 사람 그 얼굴 날 뻔. 지금 이게 지금 잠깐만요. 이거를 이렇게 됐다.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. 안녕.